잘 왔어요. <laughs> 아, 이씨, 왜 오리아나야?
당신의 적을 죽이겠어요.
나도 뭐 럭스 멀리서 좀 속박하고 이런 거 안 돼? 아, 원딜 카이사네. 우리 원딜도 없잖아. 다찌하라고. 날 때리는 맛? 아니, 힘든 거부터 보여드리고 <laughs> 나랑 하는 게 정말 힘들구나. 멘탈 검사부터. 아, 어떡하냐? <laughs> 불클 마취가 원딜이라고? 나르가? 그게 돼? 코알라 지금 원딜인데 저 받은 거 아니야? 누가 준 게 아니고? 내가 좀 줬어? <laughs> 아니 근데 원딜을 일라오이, 아니 원딜한다. 고티어가 일라오이를 하나, 카이사를 하나, 사일러스를 하나. 저 셋 중에 하나만 해도 캐리가 가능할 것 같은데? 음, 그치. 라가온한테 받은 거지. 뭐가 다르냐고? 아유, 그 밈이에요. 뭐 진심으로 하는 얘기는 아니고 너무 고티어한테 막 너무 좋은 챔피언 주면은 우리가 징징대는 거지. 상대팀에서. <laughs> 그냥 징징대는 거지. 뭐 싸움이 나거나 그런 건 아니고 에이 그래놓고 탓할 때 아이 고티어가 어? 쌉캐리하는 챔피언 잡아서 졌네 이러는 거지. <laughs> 아무도 모른다고? 나만 아네? 내가 징징거렸던 걸로. 어, <laughs> 제가, 제가 징징거리는 거죠. 어, 에이디 오리아나 제가요? 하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. 제라스? 우리가? 우리가 돼지들이라고? 그럴 수도 있겠다. 그렇기도 하겠다. 잘하는 사람이 하면은 안 죽고 되게 잘하지. 오리아나잖아. 오리아나 되게 오래, 아유, 얘, 아유, 뭐가냐? <laughs> 오리아나잖아. 아유, 요들이잖아. 오리아나잖아. 그니까 저쪽이 조합은 되게 좋아 보이는데? 아무무 서포트. 아니다, 얘도 서포트 되나?
칼바람 나락에 달려.
향로요? 아예 서포트를 하라고요?
흘러
향로를
미니언들이 생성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.
향로? 어우 아파. 어떻게 나만 안 때리지 이렇게 다들?
그러니까 <laughs> 답이 없어. 한참 기다려서 왔는데 <laughs> 조합이 똥망이었어. 어떡해. 우리 또 이렇게 뉴비가 가나봐. 망했어. 라인 클리어라도 해야 될까봐. 제라스 바로 옆에 공이 있었는데 쉴드를 안 줬어 내가? 정말? 진짜? 못 본 거지. 제라, 제라스를, 제라스는 절대 지켜야 돼요? 나 어디 있어? 아, 여기 있다. 아, 이거 공도 찾아야 되고 나도 찾아야 되는데. 뉴염이야? <laughs> 아니야. 내가 일부러 이렇게 준 건 아니라 라가놈들이 준 거라고. 챔피언은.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? 이거 가능성을 어디서 찾아야 하지? 어려운 챔피언 구매했다고? 하, 그치, 내가 샀, 샀지. 샀을 거야. 오리아나 아마 샀을 겁니다. 이거 좁쌀이, 좁쌀이 때문에 샀었나? <laughs> 이거, 이거 오리아나가 좋다 그래서 샀는데. 아니야, 그 전에 샀던 것 같은데. 그 전에 산 것 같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리는 좋지, 그지? 우린 좋아. 틱틱틱! 그렇지.
아군이
아이, 저거.
적을 처치.
아, 배고파. 국 안 찍는 것도 방법이라고? 난 안 갈 거야. 무서워. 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 우리 뉴비찡을 지켜줘야 해. 음, 뉴비찡 아까 골든데 부계정이라 들으니까 엄청 높은 티어일 거야.
으앙. 제라스의 궁극기를 강타했다고? 헐. <laughs> 에이. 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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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직은 세 개구나. 아이, 놀래라. 아, 저 진이랑 똑같은 줄 알고 사타 걱정하고 있었네. 제라스 사타라고 해서 뭐 더 세거나 그러진 않죠? 아, 원래 세 개야? 아, 그랬나? <laughs> 그렇구나. 원래 세 개구나. 그런 걸로. 근데 초가스도 커야 되고 제라스가 뒤에서. 아, 그래? 으아! 와, 아무무 언제 이렇게 들어왔지? 아무, 아무무 못 봤어. 아무무를 못 봤어. 아무무 언제 저렇게 들어왔어? 점멸 쓰고 들어왔어? 아무무가 갑자기 나타났어. 내 눈엔 없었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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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제압되었습니다.
아파요. 톨쿠임. <laughs> 눈덩이? 아, 그랬나 보다. 눈덩이 맞았겠구나. 못 봤어. 갑자기 확. 제라스가 첫판. <laughs> 아니, 나의 희망을 왜 갑자기. 나의 희망이었는데 뉴비의 제라찡. 아니, 뉴비의 제라찡. <laughs> 뉴비찡의 제라스. 나의 희망이었건만. 제라스를 살리기 위해서 궁 쓴 거라고. 호해. <laughs> 뭐야. <laughs> 별 도움이 안 됐을 거야. <laughs> 맞아, 별 도움이 안 됐을 거야. <laughs> 큰 도움은 안 됐겠지만 나의 마음이야. 공기팡으로 사, 사라뜨리지 않고 뭔가, 어, 도움을, 도움을 주고 싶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야. 아이씨. 아, 아무무가, 아우, 힘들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가야 되냐? <laughs> 뭘 가야 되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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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제압되었습니다.
뭘 가야 되지?
제압되었습니다.
서렌 가야 돼?
마무리.
<laughs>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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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서렌도 가긴 가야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아, <laughs> 서렌. 그치, 서렌도 중요하지.
제압되었습니다.
묶고 더블로 가? 카이사한테 왜 쪼냐고? <laughs> 그러네. 아, 나 무서운데 카이사. 카이사가 왜 안 무서워? 카이사가 얼마나 무서운데. 카이사, 카이사 개 무섭지. 카이사 누군데? 코알라찡도 어떻게 안 무서워할 수가 있어? 코알라찡이잖아. 코알라찡. 무섭지. 진화 전이라고? 아이, 평타 싸움만 해도 내가 질 것 같아. 무빙이 다르다 이 말이야. 난 논타겟이잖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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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, 나 왜 일로 전멸했어. 아이씨. 평타 싸움이면 지지. <laughs> 내셔. 내셔 오리아나 예전에 들었는데 해외 선수가 했다고. 방금, 방금 궁으로 이라오리를 끊어먹긴 했어요. 네, 키아샤님 바이바이. 그다음 뭐 가야 되냐? 리안드를 가야 되냐? 모렐로를 가야 되냐? 모렐로를 가야겠구나. 내셔 구인수. 응. 네, 제라스만, 제라스 찍만 지키면 어떻게 되겠지. 내 실드가 너에게 닿기를! 아이고야. 이선마 향로? 아까는 트롤이라며. 초가스의 궁극기는 뭐지? 아, 잡아먹는 거? 아! 아! 잘못 보냈어! 공 잘못 보냈어! 아, 망했다! 에이, 공이 나한테, 나한테 있었네? <laughs> 공이 나한테 있었네? 아, 이런. 아이씨, 이게 방. 아, 나 공을 보냈다고 생각했는데 안 갔네. 물음표 대신 핑 찍어드렸다고? 아, 뭐, 내, 내 근처에 있었어, 아무튼. 나 자세히 모르는데 아무튼 저쪽에 간 줄 알았는데 내 근처에서 터졌다 이거죠, 내 말은. 아이. 초가스한테 보냈다고? 아, 그랬어? 내 공을 놓쳤네. 공을 놓쳤구나. 아, 공을 놓친 걸로.
이게 다 쌀이, 아니야, 아니야. 쌀이 때문에 아닐 거야. 그 전에 샀어, 그 전에. 근데 쌀이가 오리아나 좋단 얘기를 했던 게 갑자기 기억이 나서 내가 쌀 때문에 샀나 했는데 그 전에 샀던 것 같아. 오리아나는 산지 꽤 됐을 거야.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. 음. <laughs> 오리, 오리아나, 오리아나 좋지. 어디 갔어?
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잘했다. 잘한다. 잘한다. 아, 제라스 머리 좀 닦을 줄 아시는데? <laughs> 저걸 안 해. <laughs> 저걸 안 해. 머리 좀 어디서 좀 머리 좀 밀어보셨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애매하다고? 누구징이다 해줘. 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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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 누구야 뭐야 뭐야 나 어딨어? 제라스는 여기 있고. 뭐 뭔 핑이야 뭔 핑이야. 그래? 나르도 잘하고 있고.
제압되었습니다.
다 어디 갔어? 우리 팀 다 어디 갔냐? 어떻게 된 거야? 어떻게 된 거야? 우리 팀 다 어디 갔어? 끄앙. <laughs> 우리 팀 다 어디 갔어? 나 만화도 없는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야야야.
억제기가 파괴.
이걸.
적을
하...
제압되었습니다.
내 눈에 필터링이 있다고? 대부분은 못 본 거지 뭐.
나로 궁 쓰면 거기에 궁 쓰고 싶지 나도. <laughs> 보고 싶을 것만 본대. <laughs> 그게 궁을?
마무리.
아, 궁, 궁을 나를 궁 들어갔을 때 썼으면 좋았다. 아이 깜짝이야 씨. 어잉? 여기서 조냐를? 하나 둘 셋. 건물을 깨자. 나의 가치보다 큰. 왜 안 죽어 얘는! 됐다. <laughs> 됐다 됐다 됐다. <laughs> 아니 건물 깰라 그랬는데 어, 뭐 도와야 될 것 같았어. 잡았잖아. 잡았어야 될 것 같은 분위기였다고. 잡아야 될 분위기였어. 아니야? 쉴드 셔틀? 그러게. 쉴드라도 하는 게 어디야. 우와 온다 온다 그들이 온다. 아 이걸 다 잡네. 아 이런. 아무무 궁이 왜 이렇게 넓냐. <laughs> 아무무 궁이 너무 넓어요. 나 뭐 가지? 이거 가도 되나 이거? 최대 체력에? 막을 수 있나? 백캡을 가라고요? 보이드? 라바돈? 아이고 예쁘게도 모아놨다.
야, 내 쉴드 받고 빨리 때려! 더 빨리 때려! 더 빨리 때려! <laughs> 안 되냐? 내 쉴드 받고 더 빨리 때려! 내가 여기서 점멸을 쓰고 싶진 않다. 이속 줬는, 이속이 늦었다. <laughs> 이속을 더블, 이속 더블유를 했어야 되는데 이만 붙이고 이속을 안 줬네? <laughs> 이만 붙이고, 이만 붙이고 빨리 가래. 미안해! <laughs> 더블유도 줬어야 되는데 이만 줬네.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아니, 보호막만 줬구나. 아니, 미안. <laughs> 더블유였지? 아이, 죄송. 죄송. 아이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아니, 이거, 이거 아니야, 이거, 이거 아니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속 줬어, 이속 줬어, 이속 줬어, 이속 줬어, 이속 줬어. 네, 이속을 줬는데 너는 왜 나한테 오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뭐야, 뭐 사선님 오셨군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물약은 여기 아직도 왜 있어? 왜 이게? 먹지도 않았어? 물약을? 어떻게 물약을 한 번도 안 먹었지?
제압되었습니다.
응? 나서스 주치! 아, 나서스 주치라니. 서렌? 그러게 요즘은 서렌, 서렌을 주고 받는 얘기를 안 했네. 서렌 가져와, 서렌 가져가. 요즘 이런 멘트를 많이 안 했네.
적을
우와! 이코라이저.
아이씨, 조금만 더 버텼으면 궁인데. 아이. 어? 왜, 뭐해? 왜? 왜? 나 왜 불렀어? 뭐? 왜? 왜 불렀어요? <laughs> 나 왜 불렀어? 무슨 일이야? 데캡 샀어, 샀어, 샀어. 아, 럼블 따위 보지 말라고요? 아. 럼블, 럼블 궁 피한 거지, 나는.
학살 중입니다.
럼블 보지 말고 그럼 누굴 봐? 궁, 궁이, 아, 딱, 그, 딱, 쿨, 쿨이었어. 그래서, 아, 수풀에 숨어서 궁 써야지 했는데 죽어버렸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? 나 럼블한테 궁 안 썼어. 럼블 안 봐, 안 봐. 주변인 나 럼블 안 봤어. 나는 아까 왜 궁을 썼냐? 처음에는 제이스를, 제이스, 제이스 맞냐? 제라스, 제라스를 지키려고 궁 썼고, 하나는 수풀에 숨어서 죽기 전에 궁 쓰고 죽으려고 그랬지. 음. 카이사 마크 <laughs> 안 돼! 카이사 마, 나 지금 제라스 지킨다라고 바빠. 그 동네, 그 동네에서 내가 못 봤지. 지금 내가 제라스를 내가 열심히 지키려고 막 뭔가를 했었는데 어디 갔어? 뭐야 이거? 야, 카이사 뭐야 이거? 뭐야? 카이사 뭐야? 뭐야 이거? <laughs> 뭐야 카이사 뭐야? 뭐 호도도 호도도 이거 죽었어. 아니, 아니 궁, 궁 쓰려고 했지. <laughs> 이게 뭐야? 아니, 궁 쓰면 참 카이사 죽었다고? <laughs> 뭐지 방금? <laughs> 켜줬는데요?
패배.
아니 뭐 그게 뭐 이렇게 됐지? <laughs> 극적 극적. 어, 뭐야? 스겜 찐망? 알았어, 스겜 찐망. 어, 십 분 남았다. 한 판 더 합니다. 그리고 저 스택은 남은 건 다음에 올 때 써요.